5,000원 큰맘 먹고 너를 위해서
프로포즈를 준비하는 임총각.
가진 돈 모두 모아 선물을 써.
이것저것 준비한 선물과 깜짝 이벤트를 위해 자동차가 절실하지만 렌트하기에는 금전적인 여유가 없어 고민이다.
그런데 차가 없네. 장난감. 이게 왜 이렇게 비싸냐고.
3살 배기 아이를 키우는 임과장.
나도 사고 싶다고. 아빠가
쑥쑥 성장하는 아이 정서에 맞는 책과 장난감을 사야 해서 경제적으로 부담스럽다.
아깝다고. 돈 없다고.
서울 여행을 계획한 이탈리아 청년 마르코.
나 마르코 한국 사람 아니모이다. 한국 방 비싸요.
지갑 사정에 맞는 적절한 숙박시설을 찾지 못해 여행을 취소해야 하나 생각을 하고 있다는데 정말 정말 좋은 방법이 없을까?
나 돈 없어요. 방 없어. 나 어디 자? 좋은 방법 없을까?
방법 있습니다. 바로 공유도시!
공유도시?
9월 20일 박원순 시장은 서울시를 서로가 정보와 물건을 나눠 쓰는 이른바 공유도시로 만들겠다고 선포. 드디어 미국과 유럽에서 활성화한 공유도시가 서울에도 안착하게 되었다. 근데 공유도시가 뭔가요?
예, 공유도시란 쉽게 말씀드리면은 공유 활동이 활발히 이루어지는 도시를 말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공유라는 것은요, 우리가 이제 물건이라든지 공간, 또 재능, 정보 이런 것들을 서로 함께 나누어서 새로운 사회적 가치를 창출하는 건데요. 새로운 자원을 투입하기보다는 기존의 자원들의 활용도를 높여서 그런 문제들을 효율적으로 해결하고자 하는 것이 우리 공유도시의 기본적인 방향입니다.
여기는 어디? 하루, 열흘, 월 단위로 이용료를 내면 테이블과 사무기기를 사용할 수 있는 신생기업을 위한 공간 공유 사무실 코업! 그런데 분위기를 보아하니 비즈니스 센터 같은데?
기본적으로 이제 물리적인 공간을 같이 이제 공유해가지고 사용을 하고 있고요. 차이점이라고 한다면은 기존의 비즈니스 센터 같은 경우에는 파티션으로 이렇게 나눠져 있는 부분들이 있지만 여기 같은 경우는 그냥 오픈 스페이스로 되어 있고, 가끔 가다가 서로 이제 필요한 도움이 필요한 부분들이 있으면은 서로 돕기도 하고, 바깥에 있는 일들을 가져와서 다른 사람들이랑 같이 하기도 하고.
한마디로 사무실뿐만 아니라 자유롭게 대화하며 일과 재능도 나눌 수 있는 공간 공유 사무실이란 말씀. 이곳은 아이들을 위한 공유가 이루어지는 장난감 도서관. 장난감 도서관은 아이들의 교육용 장난감이나 도서 등을 저렴하게 대여해 주거나 서로 교환함으로써 아동 발달과 교육에 관한 각종 정보가 공유되는 곳이다. 이미 서울시 25개소의 장난감 도서관이 운영 중이니 가까운 장난감 도서관이 어디 있는지 꼭꼭 확인하세요.
110으로 알아주시고 010으로 전화하지 다시 안 전화드렸습니다.
이태원에 위치한 이곳은 집을 공유하는 인터넷 플랫폼 BnB HERO 사무실. 이태원 프리덤인 건 알겠는데 집을 공유하는 건 조금 무리가 있지 않을까요?
서울시에 사는 시민들이 자기가 가진 방을 소비자들, 관광객들한테 공유를 해서 본인도 소득도 올리고, 그 다음에 관광객들 같은 경우는 한국의 문화를 직접 체험할 수도 있고, 그래서 그러한 비즈니스를 하고 있습니다.
와우! 남는 방을 공유함으로써 빌려주는 호스트는 수익이 발생해서 좋고, 빌리는 게스트 입장에서는 비용을 절약해서 좋고, 누이 좋고 매부 좋고 <laughs> 이게 바로 공유네 공유! 공유도시 소개의 대표적인 성공 모델 카 쉐어링이 빠지면 섭섭하죠. 카 쉐어링은 회원가입 후 시내 곳곳에 위치한 무인 거점 차량 보관소에서 차를 빌리고 반납하면 되는 차량 공유 시스템으로 이용시간도 30분, 1시간 등 원하는 시간만큼 사용하고 사용시간만큼 요금을 지급하면 됩니다. 공유도시, 생소하게 느껴졌는데 이미 서울시에 많은 것들이 공유되고 있네요. 그럼 여기서 잠깐 서울시가 추진하는 공유도시 추진사업이 무엇이 있는지 알아볼까요? 아파트 마을 책꽂이 프로젝트, 스마트 주차장 공유, 휴먼 도서관 멘토 구축, 서울사진은행, 그리고 스마트 기술을 통한 문화, 정보 공유 등등등. 아, 많다 많어. 물건, 공간, 재능, 시간, 정보 등 다양한 것이 공유가 된다고 하니 서울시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해요. 공유도시 서울, 정말 기대가 엄청나게 됩니다. 저도 빨리 가서 뭘 공유할 수 있을지 알아봐야겠습니다. <laughs> 절 공유하세요.